천국이정표세미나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오늘은 휴거의 영상 가운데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휴거에 대한 서론적인 부분들, 또 휴거의 시기 등 이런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그 휴거를 해석할 때 있어서, 해석함에 있어서 어떤 말씀이 기본이 돼야 되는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다뤄야 되는데요. 요한계시록의 사건들은 그 요한계시록 자체 내에서 만들어진 사건이 아니라 미리 앞에서 말씀하셨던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시간의 순서를 따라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이 휴거를 해석을 하려면 먼저 앞서서 말씀해 주신 서신서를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휴거의 가르침이 휴거를 푸는데 기본이 돼야 돼요. 기반이 되어야지 돼요. 왜냐하면 사도들 서신서의 말씀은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계시록 휴거를 풀려면 서신, 서신서에 사도들이 말씀해 주신 것을 기반으로 깔지 않으면 우리가 휴거를 해석하는데 좀 오류를 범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중요한 부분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일단 휴거는, 휴거는 이해하는 그 휴거를 이해할 때 보통 죽은 자는 다시 한번 살피고 넘어가는데, 이 죽은 자는 자, 부활한다 그러죠. 그 다음에 산 자는 어, 휴거한다. 그래서 이 휴거가 살아있는 자에게 지나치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제가 늘 말씀을 자꾸 반복을 하지만 살아있는 자가 휴거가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자는 변화입니다. 변화돼서 이 죽은 자는 부활하고 어떤 사람은 승천한다고 또 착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죽은 자는 살아나서, 살아나서 부활해서 절대 승천하는 게 아니에요. 승천한다고 하는 착각 때문에 두 증인이 부활해서 승천하는데 그것을 휴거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순교자들의 첫 번째 부활로 휴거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고 제가 두 증인 말씀하실 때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죽은 자가 부활하고 나면은요, 죽은 자는 부활해서 영생의 몸을 입고 살아있는 자는 변화로 영생의 몸을 입습니다. 그리고 이 두가, 둘이 함께 올라가는 게 휴거예요. 그래서 휴거 하면은 부활과 변화가 같이 들어갑니다. 근데 너무나 워낙 산자에게 맞춰졌기 때문에 저도 부활과 휴거를 이렇게 섞어서 쓰긴 하지만 정확한 이해는 휴거 하면은 부활과 변화가 함께 일어난다. 죽은 자의 부활과 산 자의 변화가 함께 일어난다. 이걸 다시 한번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고 그래서 성경을 들어갑니다. 우리에게 이 부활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말씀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 고린도후서 십오 장 부활장이죠. 자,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에 보면 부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요지가 이거예요.
이게 부활이다, 이게 휴거다 하려면 반드시 마지막 나팔이 불어야 된다요. 마지막 나팔에 홀연히, 홀연히 변화된다 그러죠. 자, 여기에서 이 마지막 나팔에 대해서는요, 여러분이 조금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나팔이 어떤 나팔이냐에 대한 그 논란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 나팔에 대한 것을 집중적으로 조명할 겁니다. 나팔에 대한 이해를 지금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팔이 제대로 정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휴거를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팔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해야 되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제가 하도록 하겠고요. 자, 홀연히 마지막 나팔에 홀연히 우리는 변화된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이 썩지 않는 몸, 썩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산다 그러죠. 죽은 자들이 썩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살고 나면 살아있는 자, 우리도 뭐한다? 변화된다. 자, 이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오십이에서 말씀하신 주 요지입니다. 사도, 사도 바울께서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두 번째 데살로니가 전서도 사도 바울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기서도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강조를 또 하는데 살아남은 자는 살아남은 자는 어떻게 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결단코 자는 자보다, 죽은 자, 자는 자보다 앞설 수 없다예요. 결코 살아남은 자는 죽은 자, 자는 자보다 앞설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죽은 자가 먼저 살아난다. 자, 먼저 결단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리고 나서 살아남은 우리도, 살아남은 우리도 누구와 함께? 그들과 함께, 저희와 함께. 자, 함께, 함께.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함께 어떻게 공중으로 휴거된다는 거죠. 이끌려 올라간다는 거죠. 이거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오, 십칠 절의 주요지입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사도 바울께서 서신서에 말씀을 해주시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이 내용이에요. 마지막 나팔에, 그 다음에 죽은 자가 먼저, 그 다음에 산자의 변화, 이렇게 말씀인데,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이거를 무시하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를 무시하기 때문에 사도들의 서신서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 먼저 주신 말씀을, 휴거에 대한 교훈을 우리가 귀담아 듣지 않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의 휴거를 그렇게, 그렇게 푸는 거예요. 지금까지 오해되게 푸는 거예요. 그리고 제대로 풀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요한계시록의 휴거가 절대 없다라고 하는데 절대 있습니다. 절대. 그러면은 이 사도 바울께서 가르쳐 주신 이 부활 휴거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기반으로 해서 이것이 휴거다라고 말하려면, 이게 휴거야.
이게 말하려면 첫 번째 조건이 뭐냐? 마지막 나팔이 불어야 돼요. 좀 마지막 나팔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주에, 다음 강의에 말씀드린다 그랬죠? 마지막 나팔이 반드시 불어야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 휴거입니다. 마지막 나팔 불기 전에 일어나는 건 절대 휴거가 아닙니다. 그래서 마지막 나팔이 어떤 나팔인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어떤 게 우리가 마지막 나팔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분명히 마지막 나팔 이후에부터 일어나는 게 휴거라는 것을 계시록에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나팔 다음 주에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 뭐라고 하냐면은 휴거는, 휴거는 반드시, 반드시예요. 반드시. 반드시 죽은 자의 부활이 먼저입니다. 결단코 앞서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결단코. 이게 반드시냐, 결단코, 결코 같은 말이죠. 반드시 결단코 휴거는 죽은 자의 부활이 먼저예요. 그 다음에 누구예요? 살한 자인 자의 변화가 뒤따른다는 거예요. 휴거는 반드시 죽은 자가 먼저다. 죽은 자가 먼저다. 그리고 휴거, 산 자의 변화가 뒤따른다. 이어지고 있죠. 살아남은 자는 그들과 함께 공중으로 온다. 먼저 살아난다. 결단코 앞서지 못한다. 여기는 죽은 자가 살아나면 우리도 변화한다. 뒤따르고 있죠. 자, 이 말씀의 이 번의 근거에서 또 하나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거 뭐냐면 휴거는요. 휴거는 반드시 죽은 자의 부활과 플러스 산 자의 변화가 함께 일어난다. 함께. 함께. 저 이거를 세트로 일어난다라고 제가 강조를 합니다. 세트. 한 세트예요. 왜? 여기 함께라고 했잖아요. 함께. 함께 일어납니다. 죽은 자의 부활과 산 자의 변화가 함께 일어납니다. 그러나 순서상으로 먼저 죽은 자가 먼저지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떤 분에게 말씀드렸더니 어떤 분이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절대 세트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에도 그렇고 서신서에도 그렇고 부활만 일어나고 사는 자의 휴거만, 변화만 일어나는 일 아니에요. 휴거가 일어났으면은 변화가, 산 자의 변화가 일어났으면, 휴거, 변화 휴거가 일어났으면 죽은 자의 부활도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근거해서 이게 지금 이게 휴거예요. 휴거. 그 여기에 근거해서 요한계시록에는요, 한 번, 두 번, 세 번의 휴거가 일어납니다. 제가 휴거하면 부활, 변화라고 같이 얘기를 한다 그랬어요. 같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너무나 그렇게 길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휴거하면 사는 자의 변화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가 환란 전이고 환란 중이고 환란 끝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세 번이 묘사되고 있는데, 세 번이 묘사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에는요, 첫 번째 휴거가 일어날 때에 자, 살아있는 자의, 살아있는 자가 변화돼서 휴거하는다는 이 말씀, 이 모양은 요것은 묘, 묘사가 돼 있어요. 글로 묘사가 돼 있어요. 그런데 요 앞에 죽어있는 자가 부활해서 휴거된다고 하는 말씀은 묘사가 돼 있지 않습니다. 묘사가 돼 있지 않아요. 두 번째 중간에 휴거가 일어날 때도 살아있는 자의 변화로 휴거되고 있는 모습은 묘사를 하고 있지만 앞에 죽은 자의 부활로 휴거되는 모습은 묘사되고 있지 않다. 마지막 세 번째 그룹은 죽은 자가 부활을 기다리고 있어요. 뭐 휴거를 기다리고 있어요. 죽은 자가 부활해서 휴거될 것을 기다리고, 휴거는 뭐 옮겨지다, 취하여 가다, 이끌려 올라가다 이런 뜻이잖아요. 마지막에 부활을 할 사람들이, 죽은 자들이 지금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계시록 이십 장이에요. 이십 장 사 절. 마지막 끝, 환란 통과하고 나서. 그래서 이거는 묘사가 돼 있는데 뒤이어 나올 살아있는 자의 변화요, 변화로 휴거되는 말씀은 안 나와 있어요. 묘사가 안 돼 있어요. 제가 이 그룹, 이 그룹, 이 그룹을 다 자세히 요한계시록에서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원칙으로 봤을 때에, 휴거를 해석할 때에 환란 전 휴거에서 산자의 변화로 휴거되는 모습이 묘사가 돼 있고, 이것은 묘사가 돼 있지 않을지라도, 않을지라도 죽은 자가 부활해서 것이 먼저니까 요 앞에 아, 이미 죽은 자의 부활이, 부활 휴거가 뭐였겠구나? 선행이 됐겠구나. 이미 일어났겠구나. 이걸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걸 눈치채야 돼요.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 살은 자의 변화가, 변화돼서 휴거가 일어났네? 그럼 죽은 자가 먼저 살아났겠구나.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한계시록에서 죽은 자의 부활이 선행됐다라는 사인이 있겠는가? 사인이 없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죠. 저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거죠. 분명히 요한계시록에 휴거가 일어났으면 그 뒤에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휴거 같은 휴거 영화를 보면 휴거 사건이 막, 막 올라가고 막 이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말없이 어떤 장면이 슥 지나가는 장면이 있어요. 주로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 무덤이 열려있는 장면이에요. 부활이 일어났다는 거죠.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냥 쓱 화면이 지나가면서 무덤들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아, 죽은 자들도 살아났구나, 이거를 믿는 거죠. 그 영화를 만든 사람들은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이 휴거가 일어났을 때는 죽은 자의 부활이 선행이 됐습니다. 어디에 근거해서? 사도들의 가르침에 근거해서. 서신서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휴거의 그 가르침에 근거해서. 그리고 이 마지막 그룹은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마지막 그룹은요, 죽은 자가 부활해서 이제 휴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사람들, 이 그룹은요, 이 그룹을 푸는 사람들은 아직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어요. 단 한 명도. 저도 이 그룹을 풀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요. 삼 년 넘게, 삼 년이 넘게 세미나를 하고 있지만 처음부터 제가 이 그룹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이라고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성경에서 정확하게 제가 이 부분 찾지 못했는데 세미나를 거듭할수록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이 부분에 대해서 열려, 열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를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과 풀어 나갈 건데요. 이것을, 이 그룹을 제대로 풀지 못했기 때문에 천년왕국의 백성으로 들어가는 자가 누군지, 마지막에 부활해서 환난 통과한 사람들, 그 부-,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이거에 대한 그 해석을 이것만 보고 환난 통과라고만 얘기하고 있고, 절대 환난 전에 휴거가 없다라고 하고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어디예요? 최상의 그룹이에요. 최상의 그룹. 최상의 이, 아, 어, 최, 어, 최상의 부활, 첫째 부활 그룹이에요. 첫째 부활 그룹 가운데서 요 일 번이 가장 영화로운 부활이죠. 제가 이제 나팔을 들어갈 때 이 부분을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환난 전에 휴거된 사람들은 가장 하이 클래스입니다. 하이 클래스. 하나님의 측량에서 가장 하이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 이 이제 우리는 다음 휴거에서 요분들의 또 이분들, 이 그룹들을 따로따로 요한계시록에서 자세히 풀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의 휴거를 할 때는요, 사도들의 가르침이 기반이 돼야 됩니다. 사도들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우리가 기반으로 하지 않으면 요한계시록의 휴거는 중구난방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어요. 오직 하나예요. 해석은. 휴거 해석은 여기에 기반을 해야 돼요. 여기에 기반하지 않고는 우리는 휴-, 휴거를 각자가 자기 나름대로, 왜 성경에 기반한 휴거를 해석해야지, 자기 나름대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휴거를 해석하면 안 되잖아요. 요한계시록을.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지극히 순서적입니다. 지극히 순서적입니다. 그래서 휴거는 반드시 사도 바울께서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이 기반이 되어서 휴거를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여기에 관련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